2025년 1월 1일 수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1년 동안 방송을 뭐 쉬는 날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주 여유롭게 잡아서 한 300일을 녹음한다고 봤을 때 300번을 2024년 1월 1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합니다. 뭐 2024년 5월 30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합니다. 이렇게 2024년이라는 숫자를 한 300번 정도 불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늘 2025년 1월 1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합니다라는 멘트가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4년은 너무 힘들었던 시간이다 보니까 원고를 작성할 때 저는 지금도 여전히 10년 동안 돈다방미스리 원고를 손으로 쓰는데 우연치 않게 어제까지 노트 한 권이 딱 끝나고 오늘 1월 1일 새로운 노트로 교체를 했습니다. 페이지를 딱 열고 제일 위에 괄호 열고 2025년 1월 1일 수요일 괄호 닫고 2025가 자연스럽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요. 12월 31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전해드릴 텐데 돈다방 미쓰리 에피소드에 댓글이 달릴 때 사실 제가 제일 감사한 부분은 뭐냐면 미쓰리 때문에 멘탈 관리되는 게 고맙습니다입니다. 뭐 까놓고 제가 이벤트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 방송에서 뭐 업종을 얘기하거나 종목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제가 고작 해드릴 수 있는 건 설레발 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그렇다고 공포심에 허덕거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심장이 벌렁벌렁벌렁하고 움직일 때 제가 그걸 잡아드리는, 멘탈을 잡아드리는 게 돈다방 미쓰리의 어찌 보면 가장 큰 매력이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해부터는요. 더 멘탈을 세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할 건데 그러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트레이딩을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돈다방 미쓰리를 10년 동안 하면서 제가 종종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요, 여러분, 뭐 다우지수가 뭐 2% 빠졌다. 나스닥이 3% 빠졌다. 반대로 뭐 코스피가 2% 올랐다. 코스닥이 뭐 3% 올랐다. 이랬을 때 언론에서 혹은 전문가들은 급락했다, 급등했다, 폭등했다, 뭐 2천 몇백 포인트가 붕괴됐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사람은요, 그런 단어를 접할 때마다 공포 혹은 흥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흥분과 공포가 일단 이성을 정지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종목별로는 한 10%, 한 두 자릿수 이상 하락해야지만 이 종목 급락했네? 그리고 사실 급락이란 표현도 잘 쓰지 않죠. 급등이란 표현도 저는 잘 쓰지 않습니다. 지수로 봤을 때는 뭐 뉴욕 증시든 대한민국 주식시장이든 한 5% 정도 선에서 움직여야지 뭐 급등, 급락 뭐 이런 단어를 한번 써볼까? 라는 생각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돈다방 미스리를 쭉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급등, 급락, 뭐 붕괴 이런 얘기를 졸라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2025년 새해니까 내가 올 한 해 동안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어떤 악재가 나오거나 아니면 호재가 나와서 주식시장이 좀 큰 포인트로 움직였을 때 아이고 급등했어. 아이고 폭락했어. 이런 생각을 조금 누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아, 이 정도 하락하고 이 정도 상승해야지, 이거를 어디 가서 아, 급등했다 급락했다 정도는 돼야지 라는 식으로 기준선을 스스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까 뭐 종목별로는 뭐 두 자릿수 10% 이상이라고 얘기하고 지수로는 뭐 5%라고 얘기했지만 사실 프로테이지보다 그 투자자들이 느끼는 공포감은 뭐냐면은요. 특히 코스피는 포인트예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8월 5일 날 코스피가 200포인트가 넘게 빠졌어요. 엄청난 공포죠. 세 자릿수, 세 자릿수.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스스로 내가 언론에 혹은 허접한 전문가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올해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주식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더라도 급등, 급락, 폭락, 폭등, 붕괴 이런 단어에 내가 휘둘리지 않겠다라는 마음가짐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저는요 주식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왜? 저는요 물론 이 돈다방 미스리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저보다 더 주식 경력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증권사 들어가기 직전에 IMF가 터졌고 그래서 증권회사 입사했는데 막 건물주가 그 신용담보 잡아가지고 이제 날아가게 되니까 지점장 바지가랭이 붙잡고 울고불고 하는 것도 봤고 9.11 테러도 겪었고요. 뭐 대우 사태, 뭐 소버린 사태, 2008년도 금융위기, 아니면은 2011년인가요? 그 일본 동지진, 이 모든 과정, 모든 상황을 겪다 보니까, 그리고 2020년 코로나까지 겪다 보니까, 아, 흥분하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굳건하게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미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멘탈 관리밖에 없습니다라는 얘기를 자신 있게 하는 겁니다. 자, 12월 31일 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지금부터 전해드릴 텐데, 제가 왜 앞부분에 이렇게 썰을 풀었느냐. 2024년 마지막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0.07% 하락, S&P 500이 0.43% 하락, 나스닥이 0.90% 하락. 3대 지수가 하락했지만 1% 미만의 그냥 하락한 겁니다. 이날 뭐 때문에 뉴욕 증시가 하락했어? 그러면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차익 실현 때문에 하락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미쓰리는 또 이렇게 딴지를 걸죠. 진짜 이상하다. 아니, 더 올라갈 거를 확신하는데 왜 차익 실현을 해? 마치 뉴욕 증시에 참여한 투자자들이 돈다방 미쓰리처럼 뭐 수익률 딱 정해놓고 7% 아니면 10% 이렇게 딱 정해놓고 그 위치가 오면 뒤도 돌아다보지 않고 무조건 매도해버리고 관심 종목에서 빼버리는, 아예 HTS 프로그램을 닫아버리는 그러한 매매를 하지 않는 이상 더 갈 거라는 걸 확신하는데 굳이 왜 지금 포인트에서 지금 시점에서 차익 실현을 해? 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게 어떤 의미냐면 그냥 이 시황을 보는 애들이 몰라요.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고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다 보니까 뉴욕 증시가 하락했어. 왜 하락했지? 뭐 때문에 하락했지? 아, 그래. 차익 실현이라고 하자. 제가 작년에도 그렇고 돈다방 미쓰리 진행하면서 계속 여러분들 가스라이팅 했던 부분이 뭐냐면 뭐뭐 때문에 주식이 올라가고 뭐뭐 때문에 하락한 게 아니라 하락했더니 혹은 상승했더니 나중에 봤더니 뭐뭐 때문이더라 라고 전문가들은 그렇게 이유를 찾아서 갖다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미세한 차이를 여러분들께서 캐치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는 아, 나도 주식으로 죽을 때까지 벌어먹고 살아야지 그 가능성이 열리는 포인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오늘 2025년 1월 1일 첫날이고 무엇보다 올해 여러분들의 멘탈을 더 강하게 만들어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고 그래서 지금 이런저런 잔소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2023년 12월 31일 뉴욕 증시는 그냥 하락한 겁니다.
앞으로 다우지수든 코스피든 뭐 S&P 500이든 나스닥이든 저 같은 경우는 최소한 뭐 한 3% 4% 정도 빠진 거는 뭐 그닥 그렇게 뭐 큰일 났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그거보다는 흐름, 그리고 그렇게 하락하게 만든 이슈의 어떤 강도와 그 재료가 얼만큼 이어질지를 더 면밀하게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12월 31일 뉴욕 증시는 소폭 하락했습니다만 S&P 500과 나스닥은 4거래일 연속 하락하고 다우지수는 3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자, 산타랠리 없다라고 얘기하죠. 산타랠리라고 불리우는 기간 동안 2024년 마지막 5거래일과 2025년 첫 번째 2거래일 이렇게 7일 정도 주식시장이 좋으면 산타랠리라고 얘기하는데 그 산타랠리라고 불리는 기간 동안 S&P 500은 마이너스 2% 정도 빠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1월 2일, 1월 3일 2거래일 남았는데 전문가들은 아이씨 옌병 올해 산타랠리 없네 라고 산타랠리를 포기했다고 하죠. 자, 우리 과거로 한번 좀 돌아볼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얘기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전문가들은요, 2024년 산타랠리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었습니다. 라고 얘기해드렸죠. 그게 아마 11월 달일 겁니다. 근데 갑자기 12월 달에 주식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하다 보니까 또다시 전문가들이 스멀스멀 산타랠리 기대감이 어쩌니 저쩌니 합니다. 제가 그때마다 여러분들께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전문가들은 이미 산타랠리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2024년 11월 정도에 월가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다. 꼭 체크하고 계셔라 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4분기 실적 시즌, 어닝 시즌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 늘 그랬듯이 이번에도 어닝 시즌 관전 포인트 제가 짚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리 결정 1월 FOMC 회의가 예정되어 있는데 1월 FOMC 회의는 2025년 1월 28일부터 1월 29일 대한민국 설 연휴 때 금리를 결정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금리 동결 확률 88.8%. 증시 전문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CFRA 리서치에서 증시가 고평가됨에 따라 2025년 들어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한다. 추가적인 차익 실현에 나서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CFRA 리서치가 이렇게 뉴욕 증시가 변동성 보일 것 같아, 추가적인 차익 실현이 생길 것 같아라고 얘기하는 때가 언제입니까? 이렇게 이미 다 주식시장이 S&P 500과 나스닥이 4거래 연속 하락하고 있고 다우지수가 3거래 연속 하락하고 있는 꼬라지를 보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쓰리 너 언제부터 이렇게 시황을 잘 봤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히려 돈다방미스리 초창기에 증권사들, 국내 증권사들이 매월 말에 내놓는 다음 달 증시 전망을 제가 다 프린트해서 그거를 제가 뭐 A4 용지 한 뭐 한 장, 두 장 혹은 세네 장, 뭐 많을 땐 좀 더 많은 페이지로 해서 제가 혹시 요약한 거 필요하신 분들 이메일 주십시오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메일도 발송하고 발송한 다음에 월 말에 그걸 방송으로 한번 해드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 미친 짓을 제가 글쎄 한 1년, 한 2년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안 했죠. 왜? 진짜 더럽게들 못 맞추니까. 그런데 제가 그 증권사, 국내 증권사 10개 넘는 증권사들 대략 한 제가 12개, 13개 했거든요. 그 증권사들의 매월 증시 전망을 계속 읽고 분석하고 요약하고 체크하면서 아, 얘네들이 뭘 놓치고 있고 뭐가 잘못됐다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증권사 전망은 하지 말고 미쓰리가 생각하는 시황을 따로 한번 시작을 해봐야겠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제가 증권사 증시 전망을 안 하고 있죠. 물론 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또 언제든지 여러분 뭐 어떤 증권사에서 이런 자료가 나왔는데 이런 내용이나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미쓰리 너무 내용이 어려워. 그러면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아마 이런 작업도 올해 분명히 할 겁니다. 자, 12월 31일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1% 미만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왜 하락했을까요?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하락했을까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여러분들께 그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참 불쌍하다. 지금이 불쌍한 게 아니라 2025년 초반이 조금 불쌍해질 것 같다. 하반기는 모르겠어요. 하반기는 아직 안 보입니다. 왜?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금 어느 정도 선에서 아, 그래, 바닥이야. 이 돌아가는 거 보니까 여전히 대한민국은 지금 윤석열 내란으로 뒤숭숭하고 경제도 그렇고 환율도 불안하고 여러 가지 막 그렇지만 이 선에서 크게 망가질 것 같진 않고 설사 망가진다 해도 뭐 연기금이든 뭐든 이렇게 이제 좀 와서 어느 정도 지수를 좀 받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좀 지루하지만 바닥 다지기를 할 것 같아.
그럼 거기서 뉴욕 증시가 올라가 주면 야, 형님 올라가니까 우리도 올라간다라고 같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해 드렸잖아요. 그 모습이 저는 일단 올해 초에 좀 예상이 되고, 우리 냉정하게 여러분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죠. 제가 시황이 좀 힘들 때, 시황이 잘 안 보일 때 하는 뜬금없는 멍청이 같은 짓이 뭐냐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시장의 호재와 악재를 다 적습니다. 왼쪽에 있는 호재, 오른쪽에는 악재. 그래서 악재가 많아, 호재가 많아 이거 체크하고요. 혹시 내가 캐치하지 못했던 호재, 악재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걸 다 체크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아쉽게도 호재가 너무 없다 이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2024년도 2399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호재가 뭐가 있을까요? 증권사들이 제시하는 건 valuation 매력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 valuation 매력이라는 단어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악재는 뭐가 있을까요? 악재는 저는 뉴욕 증시의 높은 가격, 그러니까 많이 올라간, 제가 오늘 12월 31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정리하는데 A4 용지리 6장까지 프린트해야 될 정도의 많은 분량을 프린트했더니 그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 2024년도 뉴욕 증시가 졸라 좋았어요 이거였거든요. 2024년 12월 31일 산타랠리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하락 마감한 뉴욕 증시를 포장하기 위해서 2024년 뉴욕 증시가 얼마나 좋았게요 이거를 보여주다 보니까 대한민국 주식시장 호재 악재에서 지금 유일하게 내놓을 수 있는 게 valuation 매력밖에 없고, 저는 이 valuation 매력 자체를 별로, 단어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작년 9월달 50bp, 11월달 25bp, 그리고 12월달 25bp 총 3개월 만에 미국은 1%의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그러면 아, 금리 인하했으니까 좀 뭐 돈 좀 풀리고 좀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모습이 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아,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건 또 제가 계속 또 뉴욕 증시든 이렇게 주식시장 읽어드리면서 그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왜 지금 뉴욕 증시가 하락하느냐? 차익 실현 매물이 아니라 트럼프 취임에 관련된 관세 부과에 대한 리스크도 있고요. 물론 어느 정도 반영이 됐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를 1% 했지만 이게 유동성이 풀렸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하고요. 인플레이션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valuation이 싸다라는 것 밖에는 지금 호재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러나 어느 정도선, 그러니까 저는 좀 굳은 마음을 갖고 윤석열 따위가 2000포인트 못 깬다니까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2300이 깨지면 기관들의 로스 컷이 상당히 나올 겁니다. 근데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거나 아니면 그래 뭐 지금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 하는 것 같아 라는 식으로 선물 양매수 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인생이나 주식이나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거 없고 횡보하는 게 없는 것처럼 어느 순간 우리가 주식시장에 익숙해지는, 그러니까 그래 주식시장 이렇게 2400포인트도 되는구나, 뭐 2350포인트도 되는구나 라고 이 지수 때 안도감을 느끼고 여기에 적응해 갈 때 주식시장은 얼굴색을 확 바꿀 겁니다. 그런 시기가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어떤 재료로 올지는 아직까지 감은 안 옵니다만 전 그런 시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25년도 주식시장은 2024년보다 더 피곤한 주식시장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무엇보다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랬죠. 2025년 주식시장은 2024년보다 더 피곤한 증시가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오늘 방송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멘탈 꽉 잡고 계시고 멘탈이 꽉 잡히면 세상 무서울 거 없습니다. 오만하거나 욕망만 부리지 않으면 주식시장 무섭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혜롭게 잘 싸우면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은 올해 돈 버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가 뭐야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벤트 하시는 분들 제가 더 이상은 하지 말아요 이렇게 숫자를 정해놨는데 이제 저도 이제 거르는 작업을 해야죠. 예, 기다리셨던 분들이 수익 냈는데 다시 참가 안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아 내가 돈이 필요해서 더 못할 것 같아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또 하실 분들은 예, 참여하셔도 됩니다. 2025년 제가 그랬죠. 돈 버는 머신으로 복귀할 거기 때문에 방송도 최선을 다할 거고 매매도 최선을 다할 거고 1년 뒤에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아 진짜 우리 열심히 재밌게 주식 매매 잘했다라고 서로 격려하고 인사할 수 있는 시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멘탈 잡고 욕심내지 마시고 올 한 해 하여튼 잘 달려보도록 해보아요. 자, 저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내일 돈다방 미쓰리는 어차피 1월 1일 뉴욕 증시가 열리지 않고 저는 1월 2일 목요일 새날에 출동하니까 내일 새날 방송 잘 준비해서 오후에 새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좋은 꿈 꾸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미쓰리 나 꿈 못 꿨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얘기 해드릴게요. 여러분, 아직 음력으로는 2024년입니다. <laughs> 아직 좋은 꿈 꿀 수 있는 연말이 한 번 더 기다리고 있으니까 좋은 꿈 못 꿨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아, 나는 음력으로 새해가 아직 여유가 있어 라고 좀 더 편하게 생각하시면서 작년 정리 못하신 분들, 예, 남은 시간 잘 정리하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건 시간이니까. 자, 저는 내일 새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